여러분, 현진박입니다. 자, 오늘은 덱 소개 영상입니다. 자, 일단은 이엠덱, 네, 유이실드하고 엑스란 투명실드, 네, 유이, 아니, 이엠덱, 유이덱이라고 할 뻔했네. 이엠덱이 뭐 그렇게 그냥 잡덱 같아요. 뭔가 완전 잡덱 같은 것 같아요. 엑스라는 유토피아 원, 망령 베르제, 클리어잉 시클로 드래곤, 엔터메이트 트리피즈, 트레파즈 매지션 두 장 이렇게 있고, 자, 본격적으로 이엠 몬서 마, 마법 한 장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라이트 피닉스 두 장, 펜토니언 매지션 한 장, 도크베로트 조커 한 장, 히구루미 세 장, 반딧불 세 장, 트럼프 위치 세 장, 실버크로 한 장, 레인고트 세 장, 윗바이퍼 한 장, 레디시호스 한 장, 오다이지 유니콘 세 장, 엔터메이트 콜 한 장. 이게 콜일걸요? 함정카드하고 이름이 똑같은데 잘 모르겠어요. 이게 콜인지 모르겠어요. 그때 본 걸로는 아마 콜인 걸로 기억하고 있는데 아닐 수도 있습니다. 엔터메이트 킹베어, 엔터메이트 몽키보드, 엔터메이트 파이어 머플라이오, 엔터메이트 락다운, 진라이노, 프렌드원키, 유랑토끼, 매지션, 깃털, 깃털, 사클, 사클, 욕겸, 돼지, 노맹, 배리어 버블, 트레이드 인, 캐스트 체인지, 드레인 실드, 매직 실린더, 충격의 함정 솔로, 썬더브레이크, 부작용, 고무, 강제탈출 설치, 콜, 이게 콜이거든요. 이름이 똑같을지 모르겠지만 함정카드하고 몬스터가 그건 잘 모르겠고요. 일단은 현진박의 엔터메이트 덱 소개였습니다. 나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안녕.